롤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각 플레이어는 계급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상위 등급으로 가기 위해 필요한 단계가 바로 승격전. 승격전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짤들을 보면 알 수 있죠. 와, 참사랑. 이렇게 중요한 게임 공간에서의 등급. 그렇다면 여러분이 갖고 있는 또 다른 등급, 현실에서의 신용등급은 잘 관리하고 계신가요? 아참, 부터는 신용등급 대신 신용점수제로 바뀌니까 지금부터 신용점수라고 이야기할게요. PC방을 좋아하는 두 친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친구, PC방에 갈 돈이 없어 친구에게 돈을 빌립니다. 내일까지 갚기로 하고 말이죠. 다음날 A는 빌린 돈을 바로 갚는군요. 하지만 B는 돈을 갚지 않습니다. 그 뒤에도 여러 번 같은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자, 두 친구가 이번에는 여러분에게 돈을 빌리러 왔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합리적인 판단을 할 줄 아는 여러분이라면 이제 B에게는 돈을 빌려주기 꺼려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 생각을 숫자로 나타낸 것, 이게 바로 신용점수입니다. 신용점수는 채무 이행 능력, 즉 돈을 갚을 능력이 얼마나 있는지를 점수로 표시한 것입니다. 신용점수는 1000점에 가까울수록 높은 신용점수, 0점에 가까울수록 낮은 신용점수입니다. 돈을 빌려주는 은행 입장에서는 점수가 낮은 사람에게 돈을 빌려줬다가 돈을 돌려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대출을 잘 해주지 않으려 하고 돈도 적게 빌려주죠. 반면 점수가 높은 사람은 돈을 갚을 확률이 높으니 더 많은 돈을 빌려주어도 안심이 됩니다. 즉, 신용점수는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 여부와 대출 이자에도 영향을 주는 거죠. 대출을 받아야 하는 상황인데 신용점수가 낮으면 곤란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럼 대출은 조금 더 잘해주지만 이자가 높은 곳을 찾아가게 됩니다. 거기서도 거절당하면 더 이자가 높은 곳을 찾아가죠. 이 외에도 신용점수가 낮으면 신용카드 발급이 어려울 수 있죠. 신용카드는 말 그대로 여러분의 신용을 담보로 카드사에서 대신 결제를 해주고 그 돈을 뒤에 청구하는 겁니다. 취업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직업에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금융 관련 직업을 갖길 원한다면 낮은 신용점수가 취업에 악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용점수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처음부터 잘 관리해야 합니다. 신용점수를 올리는 것은 어렵지만 내려가는 것은 순식간이거든요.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아! 좋습니다. 자!
한 번 내려간 신용점수를 올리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갓 사회에 나온 초년생의 신용점수는 몇 점 정도일까요? 친구가 다가와서 이야기합니다. 야, 돈 좀 빌려줘. 그런데 C라는 친구가 이전에 돈을 빌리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돈을 갚을지 안 갚을지 확실히 알 수가 없죠. 그래서 금융거래가 없었던 사회초년생의 경우 중간 정도의 신용점수를 가지고 시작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신용점수, 그럼 이 신용점수는 누가 정하는 걸까요? 바로 신용정보회사에서 정합니다. 대표적으로 나이스와 올크레딧이 있죠. 지금까지는 연체 유무 등 각 회사에서 정한 기준에 따라 신용점수 1000점까지 계산하고 이를 10개의 구간으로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1점 차이로 등급이 달라져 금리의 차이가 나는 불합리한 상황을 막기 위해 2021년 1월 1일부터는 신용점수제를 활용합니다. 그리고 각 신용정보회사에서 신용점수를 정하는 기준은 조금씩 달라 같은 날, 같은 시각 내 신용점수를 확인했을 때 두 곳의 점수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점수를 올리는 법은 같습니다. 빚을 지고 이를 제때 잘 갚으면 됩니다. 빚을 져야 점수를 높일 수 있다니 이상하신가요? PC방 이야기를 다시 해봅시다. 돈을 빌리던 A, B, C 중에 돈을 돌려받을 확률이 가장 높은 것은 A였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돈을 빌리고 제때 갚는 모습을 많이 봤기 때문이죠. 신뢰가 쌓인 겁니다. 그래서 빚을 지지 않는 사람보다 돈을 빌리고 제때 갚은 사람이 신용점수가 더 높습니다. 햇반 아이들은 모두 자신의 신용점수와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햇반 아이들 모두 자신의 신용점수와 등급을 알고 있죠. 그럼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의 신용점수는 몇 점인가요? 알고 계신가요? 혹시 대답을 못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내 신용점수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내 신용점수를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나이스나 올크레딧 홈페이지에서 1년에 3번 무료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니면 카카오뱅크에서도 간편하게 확인이 가능하죠. 자신의 신용점수를 모르는 분들은 우선 달려가서 내 신용점수부터 확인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점수가 낮다 못해 별도의 이름으로 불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신용불량자. 현재는 금융채무불이행자입니다. 대출이나 카드 대금을 수개월 이상 갚지 않았을 경우 등급 외, 즉 금융채무불이행자가 됩니다. 신용점수에 대해 무지해서 대출이나 카드 대금을 연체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지금 당장 갚으세요. 하지만 당장 갚으라고 이런 방법을 쓰면 안 됩니다. 일명 돌려막기. 새로운 빚을 내서 이전 빚을 갚고, 새로운 빚을 내서 이전 빚을 갚고, 새로운 빚을 내서 이전 빚을 갚고, 여러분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거 금융기관에서 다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채에 손을 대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더라도 절대, 절대, 절대 사채는 쳐다도 보지 마세요. 소중한 카드를 뺏길 수도 100만 원 빌렸는데 이자가 6천만 원이 되는 기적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 일단 급한 불은 꺼야죠. 신용불량자 되면 어떡해요. 은행에서는 대출도 안 해주는데 신용점수 관리하라면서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부디 제발 please por favor 사채는 쳐다보지도 말고 신용회복위원회에 상담 전화를 지금 당장 하시길 바랍니다.
정상적으로 채무를 상환할 수 없는 분들에게는 이자율 인하, 채무 감면, 상환기간 연장을 통 신용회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게임 등급이 오르내리는 것에는 촉각을 곤두세우면서 신용점수에는 무관심하지는 않으신가요? 지금부터라도 내 신용점수를 알고 관리에 신경을 써보도록 합시다.